요 기권은 되게 쉬워. 기권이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지표라고 해봐. 그러면 요렇게 갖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인 줄 알아? 대기권이? 대기야, 대기. 요게 천 킬로미터야. 천 킬로미터까지 공기가 있어. 알았지? 왜 여기에 이제 공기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공기가. 공기. 어디가 제일 많아? 여기 지표면이 제일 많아. 왜? 근데 중력 알아? 중력? 중력이 가장 세. 그러니까 이 안으로 들어올수록 지구 쪽에 가까워질수록 뭐가 커져? 중력이 커져. 중력. 중력이 뭔지 알지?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중력이 커져. 안으로 들어올수록. 그러니까 공기가 땅속에는 있긴 있겠지만 어쨌든 지표면에 공기 입자가 제일 많이 들어있어. 위로 갈수록 공기가 적어져. 대기가. 뭔 말인지 알겠지? 음. 그래서 이거 천 킬로미터 외우는 거야. 이거 외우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갈수록 공기의 밀도가 커져요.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 중력 때문에. 알겠지? 음. 그러니까 기권은 그냥 대기라고 생각하면 돼. 대기. 대기 이렇게 생각하면 돼. 별거 없지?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여기에 뭐 들었어? 외워야 돼. 이거 그럼 이거 뭐 있어요? 뭐 있어요? 그럼 대기의 구성 입자 이렇게 외워. 이거. 질 이거 외워. 산, 아, 이. 날씨의 아이 아니고 오드 아이 아니고 질산 아이 외워. <laughs> 외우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게 질이 뭐야? 질소, 산소, 아르곤, 아르곤. 이게 뭐야? 어, 이산화탄소. 이거 순서야, 순서. 이거 외워. 순서 외우면 돼. 순서. 누가 가장 많아요? 이렇게. 질소가 제일 많지? 질소가 제일 많은데 한 거의 팔십 퍼센트. 일자는 무조건 들어야 돼. 질소. 알았지? 질소 이거 대기 없으면 안 되는 거야. 무조건 있어야 돼. 나중에 생물 배우면 배우는 거야. 요것만 외우면 돼. 별거 없지? 그리고 이제 이 기권을 구분해놨어. 구분. 어떻게? 온도에 따라 구분해놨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고도야, 고도. 고도. 높이 이렇게 해도 되고. Y축이 고도. 그 다음에 여기가 기온, 온도. 기온. 얘가 약간 이렇게 그려야 돼. 이렇게 W자로. 오케이? W자로 그리면 되는데. 자, 이렇게 가볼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쪽에서 기온이 낮아지는 거야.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져. 낮아졌다가 일정한 부분이 이렇게 샥 있어. 샥 있어. 그 다음에 W자로 되니까 이게 올라갈수록 어? 기온이 높았다가 또 일정 부분이 이렇게 샥 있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온도 내려가. W자로 된다 했지? 내렸다. 그럼 또 일정한 부분이 또 샥 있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온도 올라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어, 이런 식으로 돼. W, W, W. 이게 그리면 되고, 이거 순서 외워야지? 외우고. 열. 이름 있어. 대기권. 열권. 그 다음에 여기가 중간권. 중간권. 여기가 성층권. 외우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가 대류권. 열중성대 외워. 이렇게 외워. 태양에 가장 가깝잖아. 열란에 열. 가장 가깝대 열. 이렇게 외워. 그리고 이제 여기서 비중이 제일 큰 데가 이 대류권이야. 대류권이 시험 문제 제일 잘 나와. 알았지? 제일 잘 나오고, 대충 여기가 한 십, 십 킬로미터, 여기가 한 오십, 이렇게, 여기가 한 팔십 정도, 이렇게 정도 돼. 킬로미터가. 그럼 여기는 어디겠어? 여기가 천이야, 천. 천. 킬로미터 단위는. 그러니까 열권이 가장 크지. 열권이 가장 커? 맞잖아. 팔십에서 천. 팔십에서 천. 엄청 높지. 그러니까 이게 온도에 따른 구분이 나는 거야. 온도에 따라 온도가 여기까지가 될 거야. 여기는 <clears throat> 요 일정한 부분은 대류권 계면이라고 해요. 계면.
음.
여기는 대류권 계면. 그럼 여기 뭐겠어?
성층 중앙
성층권 계면. 여기 뭐겠어? 중간권 계면. 별거 없지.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일정한 부분이 나타나게 돼 있어. 그러니까 공기가 잘 섞이질 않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는 어디랑 가까워? 여기는 지구랑 가깝지. 여기 누구랑 가까워?
태양.
어, 태양이랑 가깝지. 그럼 얘는 이제 태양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받겠지. 태양이랑 가까우니까. 태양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받고, 여기 지구랑 가까우니까 누구의 영향을 받아? 음, 지구 복사 에너지의 영향을 받아. 지구가 이제 열을 내놓는다고. 그러니까 지구에 가까울수록 온도가 올라가야지. 얘는 태양에 가까울수록 온도가 올라가야지. 이해가? 어, 온도가 올라가는구나. 여기서 시작했어. 나 내려간다. 그럼 지구에 가까워지니까 온도가 올라가는 거야. 그럼 뭐 가다가 이? 여기 왜 이 온도가 왜 올라가요? 이거 뭐 있어요? 뭐가 있어 여기는. 그러니까 온도가 올라가는 거야. 이게 뭐 있어? 너 배웠어? 공부했으면 알 거 아니야. 여기가 뭐 있어?
오존.
그렇지. 여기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부근이거든? 이거 외우는 거야? 여기 오존층 있어. 오존층이 열을 흡수했다가 방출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서 온도가 올라가. 오존층의 여부 때문에 그래. 성층권에 오존층이 있어요. 이거 외우는 거야. 알겠지? 별거 없지? 그리고 이제 글씨를, 글씨를 가지고 이제 시험 문제를 잘 내. 이게 무슨 글씨냐면 지금 대류지, 대류. 대류. 대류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대류한다는 거는 움직인다는 뜻이지. 그래서 불안정하다는 뜻이야. 대류한다는 건 상당히 불안정해. 왜냐면 움직인다는 뜻이야. 안정하면 가만히 있어.
지구과학에서는 불안정한 게 기본적으로 좋아. 좋다는 말 무슨 말이냐면 불안정하면은 돌아다니잖아? 그럼 대기에 확산이 일어난다는 뜻이야. 확산. 그러면은 안정해. 그럼 대기가 가만히 있어. 그럼 내가 방귀 끼잖아? 그럼 대기가 안 퍼지는 거야? 그럼 이제 다 먹는 거야. 이제. 퍼지질 않으니까 거기 사람 다 먹어. 이런 거야. 그러니까 미세먼지가 왔어. 중국에서 왔어. 근데 바람이 안 불어. 그럼 안정하다는 뜻이거든. 그럼 안정한 바람 안 불잖아? 그럼 미세먼지가 다 먹어야 돼. 딴 데로 안 가니까. 지금 요건 불안정이야. 지구에서는, 지구과학에서는 이렇게 해서 불안, 대류한다는 건 불안정이고 이것도 불안정이야. 이 불안정한 거야. 중간권도 불안정이야. 그럼 중간권 불안정한 걸 왜 봤더니 봐봐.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어때? 낮아지는 거지. 얘도 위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는 거야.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면 불안정이야. 그걸 알고 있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온도, 온도가 높지.
예.
이 온도 높잖아. 이 온도가 낮지.
맞아.
그 온도가 낮으면 밀도 있지, 밀도. 밀도가 이제 무겁냐 가볍냐. 차갑잖아. 그럼 여기 차가운 거지. 차가운 공기는 무거워. 그래서 무거운 애들은 밑으로 내려오려고 이렇게. 밀도가 얘가 크다? 여기 밀도가 어떻다고?
작아.
작아. 밀도가 작은 애가 가벼운 거야. 그럼 가벼운 애가 밑에 있으니까 어때?
올라가.
올라가려고 그러는 거야. 생각하는 거야. 그럼 얘는 올라가려고 그래. 그래서 지금 이게 도는 거야. 뺑글뺑글 도는 거야. 대, 도는 걸 대류로 하자. 무식하게 도는 걸 대류로 하자. 그렇지. 그래서 이거 어쩔 수 없이 돌 수밖에 없어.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 밀도가 작지. 여기 어때? 밀도가 크지? 그럼 어떻게 돼, 얘도? 이렇게 대류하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중간권도 사실은 대류를 하는 거야. 아, 중간권도 대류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음.
알겠지? 그 중간권하고 대류권의 공통점 뭐야? 대류하는 거야, 둘 다. 둘 다 뭐 한 거야?
불안정.
불안정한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니네 한번 생각해봐. 여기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대류권에서 비행기 타면 어때? 불안정하겠지? 비행기 더더더더 떨린다고. 그러니까 비행기 이륙할 때 어때? 더더더더더 떨린다고. 왜? 대류권을 가야 되니까. 그러면 성층권 올라가면 어때? 여기가 이제 안정하니까 어때?
음.
편안하잖아. 그러니까 비행기는 어디서 운행돼야 돼? 성층권에서 운행돼야 돼. 그럼 또 이상한 애들은 선생님 여기까지 올라오면 되잖아. 뭐하러 거기까지 올라가? 성층권 있는데 연료 아깝게. 바보야? 여기서 하면 날아가면 되잖아. 그지? 그래서 성층권 여기다 이런 거 다 외우는 거야. 어디? 뭐 한다? 요거 비행기. 비행기 항로. 이렇게 이런 것들 외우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아니 그런 것도 비행기 타고 있으면 이게 비행기 밑으로 구름 있는 거 봤잖아. 그치? 구름? 구름? 그럼 구름 어디 있어? 대류권에 있는 거야. 구름. 왜요? 구름이 만들어지려면 뭐가 있어야 돼? 수증기가 있어야 돼. 구름은 사실은 수증기, 이따 배울 거긴 하지만 수증기가 뭐가 된 거야?
물방울이 된 게 구름이야. 구름 물방울이야. 물방울. 알겠지? 그럼 수증기 있어야 물방울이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수증기가 어디에 있어? 대류권에 있다는 얘기야, 수증기가. 그럼 여기는 없어. 그러니까 대류 현상을 일으키면 구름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돼. 오케이? 그럼 얘도 구름 만들 수 있네요? 근데 수증기는 없어. 재료가 없어, 재료가. 그래서 대류권에서만 대류 현상을 일으키면서 구름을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럼 구름을 만들 수 있으니까 뭘 또 만들 수 있어? 비도 내릴 수가 있지? 그래서 기상현상이 여기서 일어날 수 있어, 대류권. 알겠지? 그래서 대류권은 기상현상까지. 아까 뭐 대류한다, 그리고 뭐 대류권은 기상현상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외우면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불안정하다, 이런 것들을 외우면 돼. 대류권. 그럼 뭐 공기가 어때? 제일 밀도가, 공기의 밀도가 커 안 커? 가장 크다. 이런 거 외우면 되는 거야. 알았지? 왜? 지구랑 가장 가깝잖아. 그 공기 밀도 크다 그랬잖아. 알았지? 그거 외우면 돼. 그 다음에 성초권 아까 오존층 외우라 했지? 비행기 항로 외우라 했지? 이런 거 외우면 돼. 그 다음에 중간권 뭐 외우면 되면 중간권 여기다 그릴게. 중간권. 이게 뭐야? 겁나 잘 그렸지? 이거 뭐야? 유성, 유성. 유성 같지 않아? 유성. 유성이 뭐지? 유성이 뭔지 몰라? 별. 세 글자. 어, 별똥별. 그지? 그럼 유성은 대기와의 마찰로, 마찰 대기가 있으면 타는 거야, 타는 거. 그럼 빛과 열을 내는 거지. 근데 열권은 공기가 별로 없어. 대기와의 마찰을 할 수가 없어. 대기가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중간권에서 타는 거야, 이렇게. 중간권까지 내려와야 유성을 볼 수가 있어. 유성 외우면 돼? 별거 없지? 이거 외우면 돼. 그럼 열권은 아까 얘기한 거. 공기가 뭐라고? 별로 없다니까? 여기 공기가 희박해. 공기가 상당히 희박해. 공기가 희박하다는 건 뭐가 심하다? 일교차가 심하다는 뜻이야. 일교차. 일교차. 겁나 추워. 겁나 더워. 뭐 이런 거야. 그렇지. 열권에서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뭐, 뭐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인공위성 떠 있어. 이쪽에. 열권에 인공위성 떠 있고. 이런 거 있어. 전리층. 전리층. 이온이, 이온층 있어요. 여기가 이제 태양과 가장 가깝다 보니까 태양풍이 와. 태양풍이 오면 어, 지구의 방어가 있어. 방어. 방어 체계. 지구의 자기권이 있는데 그 자기권에 부딪혀. 부딪히면서 이온이 돼 있어. 원자들이 이온 상태로 되어 있는 층이 있어. 그게 전리층이야. 이건 이제 무선 통신할 때 인간들이 이용하는 거야. 이거. 그 다음에 너희들 알건 이거 외워야지. 이거. 이거 알아? 오로라도 이렇게 있어. 오로라. 오로라도 시험 잘 나와. 어디 있어요? 열권에 있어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응.
그래서 이거는 이 순서대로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기온에 따른, 이게 고도에 따른, 고도에 따라서 기온이 지금 어떻게 변하는지를 가지고 이렇게 네 개로 나눴다고 생각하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지? 외워? 외우면 끝이야. 별거 없잖아. 이게 끝이야. 끝! <laughs> 자, 옆에 거 이제 풀어보자. 옆에 거 풀어보자. 자, 다음 장 보면은 사십육 조. 이거 얼마 안 걸려. 십 분 컷? 아, 진짜 얼마 안 걸려. 여기. 자, 지구의 복사평형 있지? 나왔어? 봤어?
네.
여기 적어볼게요. 복사평형. 복사가 뭔지 알아?
네.
뭐요? 복사기 아니야? 복사가 뭐야 그러면?
그
열의 전달 방법 중에 뭐 있지?
그 물질에서 무슨
전도. 이거 배웠지? 대류 뭐 있어?
없을까?
복사. 세 개 중에 이제 열이 직접 오는 걸 복사라 그러지. 열이 직접. 열이 직접 오는 것을 우리가 복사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지구가 있잖아. 지구. 그 다음에 여기 태양이 여기 멀리, 멀리서 태양이 있다, 이거. 그럼 태양열이 올 거 아니야, 이렇게. 어떤 형태로? 복사의 형태로. 그래서 태양 복사 에너지. 직접 오는 거. 그러면 그것도 받고 지구도 열을 내보내, 안 내보내? 내보내. 이게 지구 복사 에너지. 근데 대기가 있어, 없어? 이렇게. 우리 대기 지금까지 배웠지? 대기가 있어. 그러면 이런 식이야. 여기에서 열을 태양 복사 에너지는 이제 어떤 형태로 오냐? 뭐 그러면은 자외선도 있고. 자외선이 뭔지 알지?
네.
응. 그 다음에 가시광선 알아? 가시광선은 이제 눈에 보이는 거. 가시광선. 그 다음에 적외선의 형태로 오고 있어. 물론 X선, 너 더 가면 뭐 감마선 이런 것도 와. 오는데 기본 이제 중등 과정에서는 요 세 개로 오는 거야. 자외선 들어봤지? 피부암 걸리고 이런 거 많이 맞으면? 가시광선이 눈에 보이는 거야. 알겠지? 적외선 안 들어봤어? 들어봤지? 이거 적외선. 적외선 우리 코로나니까 알잖아. 그 적외선 온도 측정하는 거. 뭐 빨간 거 보이면 그게 적외선. 적외선하고 가시광선 눈에 안 보여요. 그리고 요게 이제 태양 복사 에너지가 요 형태로, 요 형태로 오고, 그 다음에 지구 복사 에너지는 지구에서 나가는 열이 있어. 어떤 형태로? 적외선의 형태로 나가. 적외선의 형태로. 그러니까 만약에 지구가 빛나면 지구 빛나? 지구가 그러니까 열원이냐고. 그러니까 지구에서 핵융합을 해. 다시 말하자면 지구가 스스로 빛을 내는 건 아니지.
음.
그치? 그러니까 태양빛을 받고 반사를 시키는 거야, 지구는. 그래서 이제 뭐 지구가 보이긴 하는데, 지구는 핵융합을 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이제 열을 스스로 열원이 아니기 때문에 적외선밖에 안 내놔. 복사 에너지 형태를. 이게 가시광선하고 자외선은 핵융합을 하는 별, 별만 내놓을 수가 있어. 우리 몸에서도 적외선 나오는 거 알아? 그러니까 모든, 모든 물체는 다 적외선을 내놓을 수 있어. 모든 물체는. 근데 적외선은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그러니까 지구에 나오는 열 몰라. 근데 어쨌든 여기에서 태양에서 태양에서 태양 복사 에너지 이렇게 줘. 이렇게 해서 주면, 주면 지구 지표면에서도 이제 반사시켜. 반사하고 내보내고, 그 다음에 열 일부를 또 여기 대기에서 반사해서 내보내는 거지. 그럼 한 백 퍼센트가 오잖아? 백 퍼센트가 오잖아. 태양 백 퍼센트의 열이 온다고 생각해. 태양 복사가 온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백 퍼센트가 나가는 거야. 알겠지? 근데 백 퍼센트가 왔다가 바로 나가면 우리는 지구상에 있는 생명체들은 어때? 다 죽어야 돼. 왜? 나갔다 바로 빠지는 거야. 그게 어디야? 달이야, 달. 달은 대기가 없지. 대기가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오잖아? 그럼 백 퍼센트 다 빠져, 바로. 근데 지구는 뭘 가지고 있어? 대기를 가지고 있지. 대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가 오면 대기에서 어, 지구로 들어오고 대기에서 요 나가는 거 있지. 지표면에서 나가는 걸 대기에서 요 대기다, 대기. 대기권, 기체, 뭐 구름 이런 거 있지. 얘네들이 다시 여기에서 방출해서 재방출해서 다시 지구에 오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지구가 뭐가 생기는 거야? 따뜻한 효과. 그거 뭐라 그래? 그래서 지구의 온실 효과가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지구 온실 효과가 없으면 어떻게 돼? 지구니, 지구가 보온이 안 돼. 그럼 생명체가 살 수가 없어. 근데 요거랑 이제 헷갈리는 게 뭐냐면 이걸 헷갈려. 지구온난화 들어봤지? 이거 온난화는 오염이야, 오염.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는 거야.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온실효과는 효과야, 효과. 있어야 돼. 얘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야. 알았지? 온실효과가 없으면 얘 다시, 온실효과는 대기가 태양복사 에너지를 받으면 다시 흡수했다가 그걸 흡수했다가 재방출을 해가지고 지구가 따뜻해지는 게 온실효과야. 그게 없으면 생명체는 다 죽는 거야. 알겠지? 근데 지구온난화는 대기가 얘는 뭐냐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온난화가 뭐야? 온난. 계속. 계속 어때? 기온이 상승하는 거야. 상승하면 죽자는 거지. 유지가 돼야지. 그 온실효과는 유지야, 유지, 유지. 따뜻함이 유지. 근데 지구온난화는 따뜻한 게 아니라 더 죽어라 이런 거야. <laughs> 계속 온도가 올라가는 거야. 온도 얘는 상승이야, 상승. 알겠지? 그럼 지구온난화가 일어나면 너희 많이 들어봤잖아. 이건 쓸 필요도 없어. 씨에프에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뭐 기상현상. 기상이 갑자기 어떻게 돼? 뭐 안 오던 곳에 막 가뭄이 오고 기상 이변이라 그러지. 이변. 뭐 빙하 어때? 빙하. 다 녹고 그 다음에 뭐 해수면 뭐 이런 거 있잖아.
높아요.
올라가고 이런 거. 사막 늘어나고 이런 것들. 그치? 삼림 감소 막 이런 거 있지. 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생기는 거란 거야. 근데 생각해봐. 온실효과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온실기체가 있어야 되는데, 온실기체가 있는데 온실효과라면 이런 게 있어야 돼. 이산화탄소. 이게 온실기체라고 하는 거는 이산화탄소 온실기체. 이산화탄소가 지금 많아지는 게 뭔데? 이산화탄소는 있어도 돼. 근데 많아지는 게 문제야. 많아지는 게. 알겠지? 적당히 있으면 되는데 계속 올라가잖아. 왜? 화석연료를 태우잖아. 화석연료. 화석연료가 뭐 있어? 뭐 있어? 석유, 석탄, 뭐 천연가스 이런 것들 있잖아. 이걸 자꾸 쓰니까 이산화탄소가 늘어나는 거야. 이런 거. 이게 뭔지 알아? 이거 프레온가스라고 하는 거야. 씨에프씨. 이런 거. 일산화질소 이런 거. 이런 것들 다 온실기체야. 오존층, 오쓰리 이런 거. 오케이? 이런 것들 이거 몇 개 외워야 돼. 이거는. 책에 나오는 것도 있거든. 오쓰리, 오존 이런 거 다 온실기체, 온실기체. 뭔 말인지 알겠지? 이걸 외워. 얘네들이 많아져. 많아지면서 어떻게 돼? 여기가 어떻게 돼? 대기가 두꺼워지는 거야. 그러면 니네 봐봐. 더워 뒤지겠는데 옷을 계속 입어. 그럼 더 덥지? 여기가 계속 두꺼워지는 거야. 두꺼워지게 되면 여기서 원래 들어왔다가 나가야 돼. 나가는 게 많아야 되는데 다시 얘가 두꺼워지니까 여기서 다시 먹었다가 다시 재방출하는 양이 많아지는 거야. 그럼 여기가 더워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가 지구의 팔십 배의 두꺼운 옷을 입고 있는 행성이 있잖아. 구십 배. 그게 뭐야? 금성인 거야. 금성이 엄청 두터운 거야. 그 온실 효과가 엄청 크니까 어때? 금성이. 온도가 엄청 높지. 그치? 그거 생각하면 돼. 별거 없지? 아, 이거는 뭐 할 게 없어. 그 사십육 페이지 한번 봐봐. 사십육 페이지의 그림을 보면 어, 태양 복사 에너지가 가운데 백 퍼센트 오면 지표와 대기가 이제 삼십 퍼센트를 반사하고, 뭐 지표면에 오십 퍼센트 먹고 대기와 고래 흡수 이십 퍼센트 먹고, 빨간색을 빨간색이 방출하는 거야. 노란색이 들어오는 거고, 그치? 어. 요게 진, 요게 문, 요게 이제 적당한 게 이게 돼야 되는데, 거기 지표로 재방출 있어? 지표로 재방출이라는 글씨 있어? 거기다 동그라미 쳐봐. 지표로 재방출, 재방출. 온실 효과가 커져. 다시 말하면 지구 온난화가 생겨. 그러면 지표로 재방출이 커지는 거야. 이 지표로 재방출이 커지면 더워지는 거야. 왜 지표로 재방출이 커져?
여기가
대기가 두꺼워져서 그래. 대기가 두꺼워져. 그게 온실, 저기 지구 온난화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온실 효과 방금 설명해줬고, 평균도 오르는 거, 지구 온난화 읽어보면 되고, 해결 방안, 뭐 친환경 에너지 개발, 이거 뭐 도덕 문제, 뭐 삼림보존 이런 거 읽어보면 되는 거고.
이해 가셨죠? 별거 없죠? 자, 그래서 어쨌든 지구의 온도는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 아, 올라가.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 지금 올라오고 있지? 오염되는 게 올라가. 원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복사 평형이 일어나면 지구에서 내보내는 걸 뭐라 그래 이제? 지구 복사 에너지가 지구에서 내보내는 거지? 지구로 들어오는 걸 뭐라 그래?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하잖아. 그치? 그치? 이거 이제 수입, 수입. 요걸 뭐라 그래? 나가는 거 뭐라 그래 얘가? 지출해야지, 지출. 수입, 지출. 나가는 거. 그래서 이거 열수지라 그래, 열수지. 열, 열에, 열의 수입과 지출을 맞춘다는 뜻이야. 그걸 열수지라 그래. 알겠지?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요게 같아야지 복사평형이 일어나서 지구가 건강한 상태가 되는 거야. 근데 자꾸 자꾸 인간이 화석연료 쓰다 보니까 지구가 이제 건강하지가 않은 거지. 자꾸 올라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일어나게 되면 이제 지구는 이제 금성과 같이 될 수가 있겠지. 뭐 어떡하겠어. 막 내가까지 이제 내 내가 살 때까지는 괜찮아. 그래서 자꾸 뭐 지금 사과 못 먹는다는 게 어제 뉴스 떴잖아. 이십 년 뒤에 사과 못 먹는데. 왜? 아니 생각을 해봐. 사과가 어디 살아? 사과는 온대작물이야. 온대. 온대과일이란 말이야. 그럼 지구가 더워지면 한반도가 어떻게 돼? 어디로 바뀌어? 열대로 바뀔 거 아니야. 이제 아열대. 좀 덜 더운데 아열대라 그래. 그럼 사과가 어떻게 돼? 더 뒤지는 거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과도 위로 올라가는 거야. 사과나무도 위로. 아 더워 하면서 자꾸 위로 올라가. 북상해. 사과 재배지가. 그럼 이제 북한 가서 사과 수입해야 돼. 그러면 우리나라 뭐 먹어요? 아니 뭐 팔자 좋은 애들이 있어. 바나나 먹으면 되지. 어 그러던가. 바나나 먹어. <laughs> 자몽 이런 거 먹어. <laughs> 알았지? 선생님은 뭐 그런 거 좋아해. 대구, 명태 이런 거 좋아하거든. 왜냐면 그건 해장할 때 이렇게 정말 뜨끈뜨끈한 국물. 약간 국밥충이거든 선생님 약간. 그래서 국물 좋아해. 그 대구, 명태, 청어 이런 거 좋아하거든. 그게 한대 한대 어류. 어류가 한대. 한대성 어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좀 차가운 물에 사는 어류란 말이야. 근데 지구가 자꾸 더워지니까 어떻게 돼? 막 해파리 막 이상한 데로 올라와. 해파리, 뭐 갈치, 갈치는 그래도 좀 맛있는데, 그지? 그런 거. 그다음에 뭐 가오리 이런 거 되지? 그런 게 막 자꾸 자꾸 우리나라에 잡히는 거야. 상어 잡힌 거야, 상어. 다 어디야? 그 저쪽 적도 바다에 있는 자꾸 올라오는 거야. 더워지니까. 어, 여기 살기 좋다 이제부터 올라오는 거지. 근데 좀 약간 한대 지역에 사는 물고기들은 못 잡는 거지. 이거 얼마 전에 뉴스도 나서 꿀 어때? 꿀벌, 벌. 벌 다, 다 뒤졌어. 왜? 꽃이 안 꽃이. 꽃이 너무 빨리, 빨리, 빨리 없어지는 거야. 그럼 꿀이, 꿀을 못 먹잖아. 우리 벌꿀도 못 먹어, 이제. 이해가지? 그래서 이제 바뀌는 거야. 기후가 바뀌니까 생태계도 변화가 오는 거지. 오케이? 우리나라는 어쨌든 간에 망했어. <laughs> 망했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오이시디 국가보다 한 거의 몇 배 이상으로 두 배, 세 배로, 두 배, 두 배로 기온 상승률이 크대. 우리나라가.
음.
지금까지 평균 이렇게 기록을 했어. 기록을 해봤어. 우리나라 엄청 심해 지금. 지구온난화 우리나라 심하다. 일 위야 일 위. 전 세계 일 위라고. 그걸 모르는 애들이 있더라고.